어, 이번 시간은 간선 및 배선, 어, 그리고 이제 전기 계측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간선 및 배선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간선이라고 하는 거는 어, 건축물의 외부에 어, 전원이 들어와서 어, 그 건축물 내부에 있는 모든 배선들을 다 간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제 건축물이 이렇게 건축이 건축물 건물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이제 외부에서 전원이 들어와요. 그럼 전원 들어오면은 여기에 이제 변압기가 있게 되고, 변압기에서 이제 이 건축물 안에 여러 가지 배선들이 이제 쭉 만들어져서 건물 안에 뭐 전등도 쓰고 전동기도 쓰고 엘리베이터도 쓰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이런 배선들을 전부 다 이제 간선이라고 한다. 간선의 용량은, 간선의 용량은 이 안에서 사용하는 전력 부하, 전력 부하 용량, 전력 부하 총 합계 용량 곱하기 수용률이라고 하는 거를 곱해요. 그래서 수용률이라고 하는 거를 곱해서 전력 부하 용량의 총합 곱하기 수용률이다. 수용률은 설비 용량 중에 최대 수용 전력, 그거를 이제 수용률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뭐 한 영 점 팔, 영 점 칠 부하 종류가 이제 뭐 강의, 아니, 저 강의, 공간의 강의실이냐 아니면 뭐 병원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어느 정도 수용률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수용률을 곱해서, 어, 만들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압이 들어오면 여기에 저압, 고압, 특고압 이런 식으로 이제 전압이 나눠지는데, 여기서 외부에서 들어올 때, 외부에서 들어올 때는 고압 또는 특고압으로 들어와요. 그리고 건물 내부에 들어올 때는 이제 저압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이 저압이나 고압, 특고압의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저압은 교류로 육백 볼트 이하, 직류 같으면 칠백오십 볼트 이하, 고압은 그 저압으로부터 초과된 전압 중에서 칠천 볼트 이하로 만들어진다. 그리고 칠천 볼트 초과면 이제 그때부터는, 어, 초고압으로 된다. 특고압으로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전압 구분할 때 저압, 고압, 특고압 이렇게 있다. 그거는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어, 전압 강하라는 말이 나오는데, 전압 강하는 이런 겁니다. 전압 강하는 전원에서 전압을 보내주긴 보내줬는데, 전원에서 전압을 보내주긴 보내줬는데 부하 쪽에가 여기 이거 부하가 있어요. 여기 보내줬는데 여기에 이백 볼트를 보내줬는데 이쪽에서 받을 때는 백오십 볼트밖에 안 왔어요. 그럼 나머지 오십 볼트는 여기에 걸리잖아요. 이백 볼트 보냈는데 여기 백오십 볼트밖에 안 걸리면 나머지 오십 볼트는 여기 선에 어디다가 걸린다는 소리인데, 이거를 전압 강하라 그러는데, 전압 강하라고 그러는데, 전압 강하 지금 어, 거기 책에 어떻게 되냐면 전압 강하의 E는 equal 천 에이분의 삼십오 점 육 엘 아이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I를 일부러 여기서 떼어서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전압 원래 배울 때 V는 equal 아이알 이렇게 배웠죠. V는 equal 아이알 저, 저 옴의 법칙에서 이 I가 이 I고 R이 얘예요. V는 equal 아이알이에요. 몇 볼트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왜 R이냐면 R은 rho A분의 L 이래요. 이 A는 전선이 이렇게 있으면 전선이 있으면 이 전선의 단면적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게 A, 몇 제곱밀리미터의 단면적을 얘기하는 거고, 이 L은 전선의 길이, 요 로우는 여기에 재질, 동선이면 동선, 뭐 철선이면 철선, 알루미늄선이면 알루미늄선, 이 동선의 재질에 대한 고유 저항률입니다. 요거를 동선에 대한 고유 저항률을 계산을 하고 여기에 제곱밀리미터라고, 요, 요 단위는 미터거든요. 제곱밀리미터로 환산을 해서 쓴 것이 요 천분의 삼십오 점 육이에요. 여기에 L은 이 L이고, 이 L이에요. 대문자로 쓰면 이게 L이죠. 그래서 V는 equal 아이알 공식에서 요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냈는데, 여기에 중요한 공식이, 요 공식은 항상 소방에서 따라다니는 겁니다. 천 에이분의 삼십오 점 육 엘 아이, 요게 길이, 전류, 단면적. 요거 단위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미터, 제곱밀리미터. 얘는 암페어. 그래서 요거 공식을 꼭 기억을 해 두시는데, 요 공식은 사실은 어, 밑에 교류도 삼십 점 팔 엘아이 이렇게 나와 있지만, 사실은 이 공식 자체는 직류일 때가 가장 정확하게 전압 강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 요 문제 길이와 전류를 가르쳐주고 단면적을 구하라든지, 단면적을 알려주고, 어, 전압 강하의 크기를 구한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자주 출제되니까 요 공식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접지공사. 접지공사는, 접지공사는 세 가지가 있어요. 일 종 접지, 이 종 접지, 삼 종 접지, 아, 특별제 삼 종 접지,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일 종, 이 종, 삼 종의 특별제 삼 종. 뭐가 다르냐면 일 종 접지공사는 접지 저항이 십오 옴 이하예요. 접지 저항 값이 낮으면 낮을수록 사고 전류가 대지로 빠져나가서 사람한테 보다 안전하다는 거죠. 이종 접지 공사, 삼 종 접지 공사는 백오 옴 이하예요. 그러니까 일 종에 비해서 열 배의 저항값이 높죠. 그러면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데 낮게 만드는 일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공사가 굉장히 어렵고 까다로워지고 하기 때문에 어떤 기기는 삼 종 접지 공사를 하고 어떤, 어떤 기기는 일 종 접지 공사를 하고, 피뢰침 같은 경우는 일 종 접지 공사를 하고, 이 종 접지 공사는 한 선의 지락전류 분의 백오십 이렇게 된다는 거. 그리고 접지선의 굵기도 일 종은 이 점 육 밀리미터, 삼 종은 일 점 육 밀리미터. 특별제 삼 종도 일 점 육 밀리미터인데 특별제 삼 종은 삼 종에 비해서 접지 저항값이 훨씬 낮다. 십오 옴 이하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 접지공사에 대해서도 좀 봐주시고, 그 다음에 옥내 배선에 사용되는 전선의 굵기를 정하는 삼 요소, 허용전류, 전압강하, 기계적 강도, 요거 세 가지 중요합니다. 전선의 굵기를 결정하는 삼 요소에 들지 않는 것은 다음 중 뭐 이렇게 뭐 길이 뭐 이런 거 나오면 그거 선택하는 거죠. 허용전류, 전압강하, 기계적 강도. 그 다음에 전선의 종류는 케이블이 있고 전선이 있어요. 케이블은 이브이, 씨브이, 씨엔브이 뭐 이렇게 기호로 나와 있는데, 기호와 우리말, 씨브이가 가교 폴리에틸렌이다. 이브이는 폴리에틸렌, 폴리에틸렌 전열 비, 절연 전, 전연, 아니, 절연 비닐 외장 케이블 뭐 이렇게 이 이름 나온 거하고 그 다음에 기호 나온 거하고 잘 선택해서 오더블유 그러면 오개형 비닐 절연 전선, 아이브이 그러면 육백 볼트 비닐 절연 전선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어, 선택, 고르게 그렇게 이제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 또 하나, 어, 예비 전원에 관련돼서 축전지 용량을 구하는데, 축전지 용량 C는 이 캐패시턴스의 그 C예요. C는, C는 L분의 일의 케이아이다. 아, K 값이 이제 케이 원, 아이 원, 케이 투, 아이 투, 케이 쓰리, 아이 쓰리 쭉 더할 수 있게끔. 아, 이렇게 해서 L분의 일의 케이아이 요거 공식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충전 방식이 나옵니다. 충전 방식은, 어, 배터리의 충전 방식을 얘기를 하는데, 배터리의 충전 방식은 보통 이제 다섯 가지 종류로 나눠요. 보통, 급속, 부동, 균등, 세류 이렇게 나누는데, 소방에서는 충전 방식 그러면 무조건 이거 하나예요. 부동 충전 방식.
배터리 충전 방식을 쓰시오 그러면 앞뒤 생각할 거 없이 무조건 부동 충전 방식 쓰면 돼요. 거기에다가 뭐 균등 충전, 보통 충전 뭐 비교하는 거 가끔 나올 수 있지만 쓰시오, 답으로 체크하시오 그러면 대부분은 부동 충전 방식이다. 부동 충전 방식은 자기 방전량만 보충하는 방식으로 계속해서 충전시키면서 쓰는데 전지의 수명을 연장시키고 축전지 용량이 작아도 되고 방전전압을 일정하게 유지시킨다. 그래서 소방에서 많이 쓰인다. 회로는 여러분들 교재에 있는 것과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거기에 발전기 정격 용량, 차단기 용량, 발전기 기동 용량 공식이 있는데 요 공식은 맞는지 틀리는지를 묻는 공식 시험 문제가 자주 출제되니까 맞나 틀리나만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눈, 정도로 눈에 익혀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전기 계측. 전기 계측은 음, 계측기의 분류가 뭐 열, 열전형 계측기도 있고 가동 코일형도 있고 가동 철판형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거. 그거에 각각에 대해서 또 특징들이 있는데 일단은 종류만 좀 알아보시고, 그 다음에 전압 전류를 측정할 때 전압은 병렬로 측정하고 전류는 직렬로 측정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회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 부하에 연결되어 있는 뭐 여기 부하가 하나 더 있다고 그러지. 뭐 이렇게 있으면 이쪽 부하에 연결되는 전압을 여기에 인가되는 전압을 구하시오. 그러면 여기다가 전압계를 하나 이렇게 두고 전압계의 선이 두 개가 나오는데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돼요. 이게 부하와 병렬이죠. 만약에 이쪽 이쪽을 재라. 이쪽을 재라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되면 되는 거죠. 이게 부하와 병렬로 전압계를 연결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전류계를 연결할 때는 부하와 직렬로 연결하라고 했어요. 전류계는. 이게 중요해요. 만약에 직렬로 연결해야 되는데 전류계를 병렬로 이렇게 됐다 그러면 되는 순간에 이 전류계는 망가져 버려요. 딱 안에 있는 저항이 다 탑니다. 그래서 직렬로 연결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거냐? 여기에 연결되는 여기에 연결되는 전류계를 이게 전류계다 이렇게 있으면 전류계에 두 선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 전류계 두 선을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에 이 전류계는 망가지니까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여기가 끊어져 있죠. 그러면 이렇게 전류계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게 이제 직렬로 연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렬 전류계는, 전압계는 이렇게 해서 병렬 이렇게 연결한다는 거. 그거를 얘기하고 싶어서 여기다가 이제 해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전력을 측정하는데 어, 전력을 측정하는데 삼상 전력 측정하는 방법 중에 일 전력계, 이 전력계, 그 다음에 삼 전력계 이렇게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삼 전압, 삼 전압계법도 있어요. 근데 이제, 어, 주로 많이 나오는 것이 삼 전력계법, 세 개의 전력계를 달아서 루트 삼 이 아이 하는 방법도 있고, 삼 전압계법이 그 여러분들 교재에 있는 그 회로와 같이 연결을 하는 건데, 어떻게 되냐면 이제 여기 부하가 여기 있어요. 여기 부하가 있으면 이건 지우고 여기다가 저항을 하나 이렇게 달아가지고 여기다 저항을 하나 이렇게 전력을 측정하기 위한 전압을 달아서 저항을 달아서 여기 양단의 전압을 하나 측정을 해요. 그리고 요 부하 양단의 전압을 또 측정을 해요. 또 여기, 아, 여기, 여기 저항 양단에, 그 다음에 이쪽 부하 양단에 또 전압을 측정을 해요. 그러면 이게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쓰리가 되죠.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쓰리의 전압을 측정을 하는데, 아, 책에 있는 거 반대로 할까요? 여기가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쓰리가 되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전압을 측정을 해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측정해서 여러분들 교재에 있는 것처럼, 어, 이알분의 일에, 어, 브이 쓰리의 제곱 마이너스 브이 원의 제곱 마이너스 브이 투의 제곱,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이 값이 몇 와트 삼상의 전력 P를 구할 수 있는, 어, 방법인데, 전력계를 안 쓰고 전압계만 가지고 쓸 수 있다. 전압계 하나 가지고 측정하고 측정하고 측정해서 계산해서 풀 수 있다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물어보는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됩니다. 또 하나, 분류기와 배열기. 자, 분류기와 배열기가 있는데, 요거는 직류 표시를 해서 여기에 이제 예를 들어서 음, 이제 이게 부하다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서 이제 전압계를 달아서 전압계를 달아서 측정을 하는데, 이 전압계를 달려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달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달면 되는데, 이 전압을 측정을 하려고 봤더니 여기가 백오십 볼트인데 얘가 백 볼트짜리 전압계예요. 그러면 바늘이 이쪽으로 가서 여기 끝까지 가가지고 백오십이 넘어가면 이 바늘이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러면 이거 백 볼트짜리 전압계를 가지고 백오십 볼트를 못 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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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저항을 하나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줘요. 얘하고 얘하고 저항을 똑같이 하면 여기 저항값하고 여기 저항값이 똑같으면 전압이 여기에 백 볼트가 걸리면, 예를 들어 백 볼트 걸리면 여기 오십 볼트 걸리고 여기 오십 볼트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요거를 하나 달아서 똑같은 저항으로 만들어 놓으면 반은 여기 걸리고 반은 여기 걸리니까 백 볼트짜리 전압계가 이백 볼트까지 잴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요 눈금을 보고 곱하기 이를 해야 되겠죠, 이제 그때는. 그래서 여기에 다는 요 저항을 뭐라 그러냐면 이거를 배율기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배율기를 왜 다느냐? 이 전압계의 측정 범위를 넓혀주기 위해서 다는 거예요. 이거를 이쪽이 이제 더 배율이 높아서 곱하기 세 배짜리도 될 수 있고 곱하기 다섯 배짜리도 될 수 있고 곱하기 열 배짜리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 저항값을 얼마나 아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이 배율을 정하는 데 있어서 M equal 몇 배로 할 거냐? 일 플러스 R의 S분의 R의 아, 아니, 예, 예, 배율기를 먼저 했네요. 어, 이건 분류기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어, 일 플러스 R의 S분의 R의 M의 배율기로, 배율 비율로 두 배냐, 세 배냐, 네 배냐에 따라서 원래 내부 저항과 여기에 달아주는 저항값의 이 비율을 바꿔가면서, 이 저항의 비율을 바꿔가면서 하는 겁니다. 요게 이제 배율기고, 분류기는, 분류기는, 분류기는 똑같은 건데 전류를 늘려서 잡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전류계를 이런 식으로, 전류계를 이런 식으로 달 건데, 이런 식으로 여기다 이제 전류계를 달 건데, 여기 전류 흐르는 게 예를 들어서, 어, 십 암페어가 전류가 흐르는데 여기에 이 전류계가 오 암페어짜리밖에 안 돼요. 그럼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곱하기 이를 할 수 있도록 여기다가 저항을 다는데 어디다 다느냐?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주는 거예요. 병렬로 같이. 그럼 전류가 이렇게 와서 일로도 가고 이 안에 내부 저항 있는 일로도 가고 얘하고 얘하고 병렬인 셈이죠. 일로 가고 일로 가고. 그래서 반반씩 나눠 가지면 곱하기 이 하면 되고, 삼 대 일로 나눠 가지면 곱하기 삼 하면 되고, 오 대 일로 나눠 가지면 곱하기 오 하면 되고, 요거를 분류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분류 비를 M은 equal 일 플러스 R의 S분의 R의 A다. 여기에 A가 전류계 내부에 있는 저항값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시면 요 내용만 알면 분류기와 배율기가 뭐냐? 분류기는 전류의 측정 범위를 넓혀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저항이고, 배율기는 전압의 측정 범위를 넓게 해주기 위해서 앞에 계측기 앞에 달아주는 저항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소자가 나오는데, 마지막으로 반도체 소자도 뭐 공부하려면은 전기 쪽에서 공부하려면 한 학기 이상 공부해야 되는 건데, 여기서는 몇 가지 소자의 특징만 알아보고 넘어갑니다. 정류 다이오드. 다이오드가 이렇게 표시를 해요. 전류가 이쪽으로는 흐르는데 이쪽으로는 전류가 흐르지 못하게 막아놓은 거예요. 여기는 못 가고 이쪽으로는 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류가 예를 들어서 교류 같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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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데, 이런 거를 여기다 통과를 시키면 이 앞에 나올 때는 플러스는 나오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는 이 전류는 안 나와요. 또 플러스 나오고 안 나오고 또 플러스 나오고 안 나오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거를 정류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에이씨를 디씨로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거를 정류했다 하는데, 정류하는데 주로 많이 쓰이는 다이오드다. 그래서 정류 다이오드 이렇게 얘기해요. 제너 다이오드는 제너 다이오드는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이제 기호를 쓰기는 쓰는데, 제너 다이오드는 오 볼트짜리, 십 볼트짜리, 이십 볼트짜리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얘가 십 볼트인데 꼭대기가 오 볼트짜리 다이오드를 썼다 그러면 전압이 이렇게 해서 딱 깎여서 이렇게 돼요. 이렇게 딱 깎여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너 다이오드는 제너 효과를 이용을 해서 일정한 전압으로 유지를 시키는 것을 제너 다이오드 한다. 발광 다이오드, light emitted diode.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엘이디. 전기가 전류를 흘리면 빛으로 변환하는, 전기를 빛으로 변환하는 데 쓰이는 다이오드. 그래서 발광 다이오드. 트랜지스터는, 트랜지스터는 아, 이 다이오드가 원래 이제 반도체 중에 순수 반도체, 불순물 반도체 이렇게 있는데, 불순물 반도체가 P형 반도체하고 N형 반도체로 구분이 돼 있어요. 이 P형, N형 반도체를 접합을 시켜 놓은 게 다이오드예요. 여기다가 하나를 더해서 피엔피 또는 엔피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 이제 트랜지스터예요. 그래서 이거를 기호를 쓸 때는 이렇게 해서 base, collector, emitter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 베이스에다가 신호를 주면 컬렉터와 이미터 사이가 이렇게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호 주면 전류가 흐르고 신호 안 주면 전류 안 흐르고. 그러니까 얘는 스위칭 작용을 하기도 하고 작은 전류를 큰 전류로 증폭을 하는 증폭 작용도 해요. 그래서 이거를 앰플, 앰플리파이어, 앰프라고도 하고 스위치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것들이 트랜지스터다. 그래서 스위칭 작용과 증폭 작용하는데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비율로 되느냐 하는 것들을 이제 결정을 하지요. 바리스타. 바리스타는 variable resistor의 약자예요. 그래서 전압에 의해서 어, 저항값이 이렇게 달라져서 이 바리스타를 이용을 해서 서지 전압이나 과전압에 대한 회로 보호를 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되는 게 바리스타다. 서미스터는 반도체 소자 중에 온도가 높아지면 전압이 올라가는 반도체, 또는 온도가 높아지면 저항이 내려가는 반도체. 그래서 이제 그거를 서미스터의 종류가 엔티씨, 피티씨, 씨티알 뭐 이렇게 구분을 해요. 이게 이제 서미스터인데, 서미스터 저 온도가 쭉 올라가면 저항값이 쭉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온도가 쭉 올라가면 저항값이 쭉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중간까지는 그냥 가만히 있다 갑자기 확 올라갔다 이렇게 되는 게, 이게 이제 씨티알이고, 얘가 엔티씨고 얘가 피티씨예요. 소방에서 주로 쓰는 반도체, 아니 서미스터는 엔티씨를 많이 씁니다. 이게 직선성이 좋고 그 반도체식 열감지기의 열 센서로 많이 쓰이는 게 이 엔티씨예요. 그래서 이제 엔티씨에 대한 에, 그 내용이 서미스터로 쓴다는 거, 그거를 좀 에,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사이리스터라고 하는 게 있는데, 사이리스터는 기호를 이렇게 놨어요. 트랜지스터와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신호를 주면 여기서 도통을 하고 신호 안 주면 도통 안 하는, 전기가 안 통하는 그런 건데, 주로 대전류용 스위칭 소자로 많이 써요. 그 밖에 이제 트라이악, 피유티, 뭐, 어, 그 다음에, 뭐, 지티오, 뭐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는데, 주로 소방에서 나오는 것들은 요런 종류들의 반도체 소자들을 많이 다루고 요거에 대한 특징을 묻는 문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소방에 대해서 전기 분야를 공부할 때는 너무 깊숙이 하는 것보다는 주변의 개념을 정리를 잘 하시고 이런 간단한 내용들은 암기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공부하시면 어, 시험 보시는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아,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